오늘은 우리 역사 속 중요한 나라, 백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백제는 한반도와 일부 중국 대륙에 걸쳐 자리했던 고대 국가입니다. 그 시작은 기원전 18년경 온조왕에 의해 건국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백제는 초기 서울 지역인 위례성을 중심으로 발전하다가 후에 한강 유역과 충청, 전라 지역으로 세력을 넓혔습니다. 백제는 특히 삼국시대 동안 뛰어난 문화와 군사력을 자랑했습니다. 일본과 중국과의 활발한 교류를 통해 고급 기술과 문화를 받아들이고 고유의 문화를 발전시켰습니다. 불교와 유교가 동시에 번성하며 문화와 학문에서도 뛰어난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660년 신라와 당나라 연합군에게 수도 사비성이 함락되면서 멸망하게 됩니다. 백제는 우리 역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으며 지금도 많은 유산과 흔적을 남기고 있습니다. 오늘날 백제의 문화유산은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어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백제의 역사는 단순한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날 우리 문화의 기틀을 형성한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